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todolist 만들기 코딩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인, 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main 점 티에스엑스를 바라보고 있죠. 가져오고 있죠. main 점 티에스엑스에서는 화면, 아, 코딩 내용은 이와 같고요. 여기에서 app 점 티에스엑스를 불러오고 있네요. 그래서 app 점 티에스엑스로 이동을 하면 이와 같은 내용들이 나오죠. 이와 같은 내용들이 나오는데, 자, 이 return 부분을 이렇게 다 지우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div 해주고, 다음에 여기 state도 아직은 사용 안 하니까 지워주고요. 여기도 다 지운 상태에서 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에이치 원 to do list라고만 하고 컨트롤 backtick npm run dev에서 서버를 띄우고 새로 고침을 해서, 자, 이와 같이 나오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거고, 이 메시지는 어, Tailwind CSS 클래스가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메시지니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자, 이와 같이 나왔죠. 자, 이제 씨에스에스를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 main에다가 class name min height screen flex로 하고요. Item bg slate background는 백 그리고 flex로 하고 item item center, 그 다음에 justify도 center, p padding은 사 정도 하고, 자, 이렇게 가운데로 왔죠. 다음에 div의 class name full bg white rounded는 rounded rounded xl shadow lg p 육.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가 됐죠. 글자 크기 조절하고 폰트 진하게 bold로 하고요. 엠비 포 margin bottom 아래쪽 여백을 사만 건 띄고 text center 가운데로 하고요. 텍스트 글자 색은 slate 팔백 정도 진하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input box, input box에 class name xl border border slate 삼백 rounded lg px 삼 py 이. 그 다음에 포커스가 왔을 때 outline 없고 마이너스 이 focus ring blue blue 오백으로 하겠습니다. 참 보시라고 화면을 좀 확대해서 음, 다 타이핑 되셨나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뭔가가 좀 부족한 것 같네요. 자, 폼에, 폼에도 스타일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Class name flex gap 이만큼 띄우고 엠비 포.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어서 좀 더 코딩을 하고요. 자, 버튼 쪽 스타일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Class name 피엑스 사 py 패딩 주는 거죠. 라운드, 그다음에 background blue 백, 텍스트는 흰색, font medium, 그리고 디스플레이, display가 아니라 disabled, disabled 됐을 때는 opacity 육십 퍼센트, disabled, 커서는 not allowed. 그 다음에 hover 됐을 때 hover bg blue 칠백 trans trans transition T R A N S I T I N transition 주고요. 자, 여기서 보기 좋게끔 개행을 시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타이핑을 하시면 되겠고요. 타이핑 되고 나면은 결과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되겠고요. 화면 작업 끝났으니까 끊고 다음 시간에 에, 이어서 코딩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